포켓몬스터 괴담이 있습니다.
괴담이 있어요.
아, 괴담.
아, 그렇죠, 그렇죠. 일단 이건 게임 본가에 있는 괴담이에요.
아, 포켓몬스터의 원작이 만화가 아니라 원래는 게임이죠?
게임이죠.
게임이잖아요. 그렇죠.
음.
예, 예. 그 게임 시리즈가 하도 역사가 길다 보니까 이것저것 많은 이제 공포에 대한 얘기가 있어요. 블랙 버전, 로스트실버, 버려진 EV 등.
아, 로스트실버 무서워.
아,
예, 대충 내용은 다 비슷해요. 그러니까 뭐 팩을 이제 우연히 얻었는데
네. 네.
네.
그 팩이 알고 보니까 내가 하려고 했던 그 플레이 버전이 아니었고 뭐 몬스터를 꺼냈는데 그 몬스터가 막 피범벅이라든가,
음.
어,
아, 뭐
아니면 다들 기술이 하나밖에 없다던가, 주인공이 팔이 잘려 있다던가.
그렇죠, 그렇죠. 그런 식으로 뭔가 예, 막 개조되어 있는 곳인데 게임에는 실제적으로도 무서운 호러스팟이라는 게 또 존재를 합니다.
오싹오싹하네요.
아, 맞아요.
아,
아, 예, 그렇죠.
본편 내에 간간히 깜짝깜짝 유저들을 놀라게 하는 곳이 있어요.
네.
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XY 안에 무슨 백화점 있는 시티가 있어요.
음,
항상 큰 시티가 있잖아요. 거기 엘리베이터 타는데 소녀가 쓱 지나가더니 너는 아니야 이러면서 지나가는 거예요.
아, 예. 오,
엄청 깜짝 놀랐지. 이 포켓몬 할 때마다 한 번씩 있는 이벤트인데 매번 놀라는 이유는 그 전까지 완전 발랄한 분위기잖아요.
네. 아, 그렇죠.
그렇죠.
와, 큰 도시 왔다.
음,
네.
여긴 뭘까 하고 들어가는데 그런 게 뜨니까 너무 놀라는 거야.
아, 그렇죠. 예,
어,
나는 그 비싼 DS, 3DS를 던질 뻔했어.
아, <laughs> 아, 그러니까 제조사에서 의도적으로 넣은
<laughs>
그쵸.
거죠?
아, 그렇죠. 예. 그런 게 되게 많아요.
음,
그리고 뭐, 숲의 양옥집이라고, 이건 4세대에 나오는 건데,
네, 아,
네.
그 양옥집에 들어가면
네.
네.
막 초상화에 빨간 눈에 불이 켜진다던가, 뭐
맞아, 맞아.
어,
정말 귀신 캐릭터가 막 지나가가지고 플레이어를 놀래킨다던가, 예, 그리고 뭐 그 아까 말한 그 빨간 눈이 된 초상화에는 뭐 특별히 뭐 루비 사파이어 팩을 또 껴가지고
네. 어, 네.
네.
접근을 하면 거기서 팬텀이 나온다던가, 예, 뭔가 그런 장치들이 막 많이 있는 거예요.
음, 어. 아, 그런 퍼즐적인 요소랑 이제 결합이 되어 있네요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그리고 하나 상술도 있죠. 그럼 그렇게 하려면은 루비 사파이어를 구입해라.
아, 그렇죠.
<laughs> 그런 거죠.
그렇죠. 그 팩을 통해서 너네들은 팬텀을 잡을 수 있을 거다.
팬텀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.
예, 우리 레드, 그린, 블루가 있잖아요.
아, 네네.
네.
보라타운을 가면 BGM이 나오는데 거기가 정말 살벌해요.
아, 맞아. 스산하죠.
아, 그 BGM부터 되게 기분 나빴어요.
예, 예, 예.
거기에다가 거기 포켓몬 공동묘지까지 있잖아요.
그렇죠.
라디오 방송국 있는 그곳 말하는 거죠.
아, 네네.
그래서 그게 나중에 라디오 방송으로 개조가 된 거죠.
네네네.
그쵸.
예. 근데 그게 처음에 BGM이 너무 공포스러워가지고 그 나중에 수정이 됐어요.
음,
우리나라 치면은 그거 같은 거죠.
아,
화이트데이의 미궁 같은.
뭐, 예.
아, 황경기 씨의 미궁.
아, 그렇죠, 있죠.
그렇죠, 그렇죠.
어.
ADBC.